성경의 가르침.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성경은 연옥의 교리를 가르치지 않는다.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데는 그리스도의 고난만으로 충분하다. 우리 자신의 고난은 그리스도의 공로에 아무것도 더하지 못한다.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 외에 죄를 씻을 수 있는 희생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리스도의 희생이 충분하지 않다고 믿고 고집스럽게 거부한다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이 우리를 기다릴 것이다. 성도는 온전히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정죄함이 없다. 따라서 사후에 남아있는 죄를 위해 다시 고난받을 필요가 없다. 우리의 모든 죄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겼다. 부족함을 메우기 위해서 공덕을 쌓을 필요가 전혀 없다. 성도는 이사야 선지자처럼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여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고 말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고린도전서 삼 장의 내용을 근거로 죄의 앙금을 남김없이 씻기 위해서는 불시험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그 구절을 다시 읽어보면 성도의 행위가 나무나 풀이나 집과 같은지 아니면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은지를 구별하는 심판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의 행위가 그런 심판을 견디느냐 불타느냐 하는 것이 이 구절의 쟁점인 것이다. 때로는 불시험을 받는 대상은 성도가 아니라 성도의 행위이다. 더욱이 이 심판은 천국에 가는 도중에 연옥에서 일정 기간 동안 속죄하는 과정이 아니라 종말에 있을 마지막 심판을 가리킨다. 다음 성경 말씀을 읽어보자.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불 시험을 통과해야 할 대상이 성도가 아니라 행위임을 분명히 드러난다. 일단 천국에 들어가는 조건이 아닌 보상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음을 알 수 있다. 성경은 성도가 세상을 떠나는 즉시 천국에 간다고 말한다. 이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성경 구절을 살펴보자. 천주교를 비롯해 잘못된 기독교의 가르침 중 하나가 연옥교리. 사람이 죽으면 곧바로 천국이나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공로에 따라서 예수님 믿지 않은 자들은 당연히 지옥에 가는 것이고, 예수님 믿는 자들도 예수님의 공로로만 구원받을 수 없어요. 예수님의 공로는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것이고, 내 공로가, 내 선행이 쌓아져야만 천국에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가 쌓은 선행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살아생전. 그래서 연옥에서 그 부족한 선행과 공로를 쌓아야 된다. 이게 연옥교리고 천주교의 교리예요. 그래서 천주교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공로도 필요하고 동시에 내 믿음과 내 공로도 필요하다는 게 천주교의 교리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의 전통 교리는 뭐예요? 아니다. 우리의 공로는 구원을 이루는데 필요가 없고 그걸로는 우리가 구원을 절대로 백 년, 만 년, 십만 년 지나도 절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오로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와 공로, 그게 우리를 구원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의 의로움과 우리의 선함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이것은 상급에 관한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공로로 구원을 받았지만 그 은혜를 받은 자가 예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착한 일을 행하고 선을 행하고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이거는 구원받은 조건은 아니고 구원받은 자가 마땅히 해야 할 믿음의 삶이고 그게 우리의 상급이 될 수 있어요. 상급이 될 수 있지만 구원의 조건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 각 사람의 공적에 대해서 마지막 날 불로 시험하게 되는데 그 공적이 하나님의 불시험에서 남아있으면 상을 받고 그 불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고 다 타버리면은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나 내 공적이 불타더라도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 받는 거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한 순종과 헌신과 선행에 대한 부분이 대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날 그것도 시험하셔요. 하나님 판단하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고 말씀에 따라 살았는가. 하나님이 판단하시고 내가 그러지 못하고 정말 종교적인 행위로 또 내가 자랑하기 위해서 교만한 마음으로 내가 선행을 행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그런 부분들이 내 의로움에 근거한 거면은 하나님이 그거는 나의 상급으로 쳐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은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받게 된다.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예수님을 의지하며 믿음 가운데 순종하려고 했던 그러한 선한 행실, 착한 행실, 우리의 순종, 그런 부분들은 인정받으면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상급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의 선행과 공로는 상급이 될 수 있을지언정 구원의 조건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조건은 오로지 예수님의 공로밖에 없다. 시편 십육 편 시편 저자는 죽음을 앞둔 상태에서도 소망으로 가득했다는 그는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말했다. 시편 저자는 세상을 떠날 때 하나님이 계신 곳에 들어가 충만한 기쁨을 얻게 될 것을 기대했다. 그는 연옥의 고통을 염려하지 않았다. 또한 그는 영혼이 사후에 잠을 잔다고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전혀 남기지 않았다. 시편 이십삼 편 저자인 다윗은 마지막 구절에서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라고 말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이 끝나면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할 것을 확신했다. 평생을 살다가 여호와의 집으로 간다는 표현에 주목하길 바란다. 다윗의 말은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는 바울의 말과 정확히 일치한다. 시편의 기자인 다윗도 죽음 이후에 있을 하나님의 집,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후의 신약시대 사람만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는 게 아니라 구약시대 사람이었던 시편 기자 역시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있을 여호와의 집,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살았다는 거예요. 이 시편 기자의 그러한 소망과 말씀을 보면은 죽음 후에 연옥이나 혹은 영혼이 잠자는 수면설, 이러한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고 죽으면 바로 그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간다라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육 장 예수님은 세상을 떠난 거지 나사로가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라고 말씀하셨다. 앞에서 지적한 대로 아브라함의 품을 구약시대의 성도가 잠시 머무르면서 천국을 기다리는 장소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나는 아브라함과 나사로가 둘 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있다고 믿는다. 어쨌든 이 말씀은 수면설이나 연옥설을 모두 배제한다. 아브라함의 품이 무슨 뜻인지를 좀 더 알아보기 위해 요한복음 십삼 장으로 잠시 건너가 보자. 요한복음 십삼 장은 다락방에서 있었던 마지막 유월절 만찬을 기록하고 있다. 이십삼 절에 예수의 제자 중 하나가 곧 그가 사랑하시는 자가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누웠는지라 하는 말씀이 있다. 당시에 사용한 식탁은 지금과 달리 높이가 매우 낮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식탁 앞에 몸을 비스듬히 눕혀야 했다. 이때 예수님의 품에 의지한 제자가 머리를 예수님께 기대고 비스듬히 누웠다. 당시 사람들은 그런 식의 자세를 취하고 손을 이용하여 음식을 먹었다. 따라서 나사로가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갔다라는 표현은 세상에서 거지였던 사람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곁에 누워 만찬을 즐기며 기뻐하는 모습을 묘사하는 것이다.
이는 나사로가 귀한 손님이 되어 대접을 받고 있다는 의미를 함축한다. 한낱 걸인에 불과한 자가 유대인이 가장 위대한 조상으로 생각하는 아브라함 곁에 누워 만찬을 즐긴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바리새인들의 실망이 얼마나 컸겠는지 상상해보라. 나는 아브라함의 품 역시 천국을 가리킨다고 생각한다. 성경은 구약시대 성도들이 그리스도가 그들을 영광스러운 천국으로 인도하기까지 특별히 마련된 체류 장소에서 기다려야 했다고 말씀하지 않는다. 오히려 성경의 증거는 그와는 다른 결론에 이르게 한다. 또 어떤 잘못된 기독교 신학 교리는 구약시대 성도들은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는 죽어있을 때 이제는 낙원이나 어떠한 특정한 장소에 영혼이 머물러 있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천국에 갔다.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 아까 말했듯이 시편 기자 역시 바로 천국을 소망하는 증언들을 시편에서 했고, 예수님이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하시면서 거지 나사로가 죽어서 아브라함의 품에 가고 부자는 나중에 지옥에 갔다라고 나오잖아요. 아브라함의 품은 아브라함이 어디 있겠어요? 천국에 있잖아요. 아브라함의 품에 있다는 건 거지 나사로가 천국에 있다라는 거예요. 즉 죽음 즉시 그 영혼이 천국에 간다. 예수님이 누가복음에서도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칠 장 볼게요. 예수님의 모습이 변형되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그분과 대화를 나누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아직 이르지 않았지만 이미 세상을 떠난 모세와 엘리야가 변화산 위에 모습을 드러냈다. 그들은 예수님과 더불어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 대화를 나누었다. 그들이 오랜 세월 동안 하데스에 머물고 있다는 인상을 전혀 받을 수 없다. 그들은 즉시 그리스도를 알아보았고 그분의 영광에 동참했을 뿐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하셔야 하는지를 세세히 알고 있을 정도로 그분의 지상 사역을 모두 꿰뚫고 있었다. 변화산 사건에 관한 성경의 기록은 참으로 놀랍기만 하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장차 영원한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우리 사이에 어떤 식의 교제가 이루어질 것인지를 짐작해 알 수 있다. 거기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 앞에 나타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야기를 나누는 게 나왔잖아요. 엘리야는 죽지 않고 하늘에 올라갔고 모세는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 마태복음 십칠 장에서 영광스럽게 빛난 모습으로 예수님과 함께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은 살아서 올라간 엘리야나 죽었던 모세나 모두 천국에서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것은 예수님이 어떠한 일을 하실지에 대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는 무의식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모세와 엘리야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교제를 누리고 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성이 있고 인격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죽음이 끝이 아니고 죽어서 우리가 천국의 영혼에 가도 우리가 인격도 있고 마음도 있고 지성도 있고 죄가 없어지는 것 뿐인 거죠. 그렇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되시는 동안 일어났던 감동적인 일화를 전해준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매달린 두 명의 범죄자 가운데 한 사람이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죄를 뉘우쳤다. 예수님은 그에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라고 대답하셨다. 낙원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셋째 하늘에 이끌려 올라갔다고 말할 때 사용했던 단어와 똑같다. 즉 낙원은 천국과 같은 말이다. 이 말은 결코 연옥을 가리키지 않는다. 더욱이 오늘 낙원이 있을 것이라는 약속은 연옥설이나 수면설을 단번에 일축한다. 연옥에서 죄의 정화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아마도 십자가의 강도일 것이다. 그는 조금 전까지만 해도 회개하지 않는 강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조롱했다. 그의 회개는 죽음 직전에 불과 몇 분을 남겨둔 상태에서 이루어졌다. 하지만 예수님은 바로 당일에 낙원에서 그를 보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두 명의 강도가 같이 달렸어요. 그게 누가복음 이십삼 장과 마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 보면은 그 강도들이 예수님을 조롱했다고 나와요. 자신들이 지금 같이 죽고 있는데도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했어요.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삼 장에 보면은 마지막에 그 예수님을 조롱했던 강도 중 한, 한 명이 회개하는 모습이 나와요. 죽음 직전에 회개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이 낙원은 사도 바울이 셋째 하늘에 갔다라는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로서 천국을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달렸던 강도, 회개했던 강도는 그 짧은 순간 회, 진실로 회개하고 예수님을 의지했더니 천국에 갔잖아요. 가장 이 땅에 살면서 죄를 많이 지었고 의로운 행위를 할 시간조차 없던 그 강도도 죽음 직전 예수님을 의지했더니 구원받은 것처럼 우리의 그 어떠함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임을 알려주는 것이고 죽음 즉시 그 영혼은 천국에 가게 된다. 연옥이나 혹은 잠들어서 나중에 마지막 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성경은 곳곳에서 천국의 모습이 어떠하며 어떻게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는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천국에 대한 증언. 성경에는 천국을 묘사하는 구절들이 많이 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는 상징과 신비로 가득한 묵시 언어로 이루어진 내용들이 있다. 성경에서 묵시적 상징 언어가 사용될 때에는 항상 중요한 사건이 논의된다. 따라서 상징 언어가 비현실적인 일을 묘사한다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대로 성경은 천국의 실질적인 장소로 분명히 말씀한다. 심지어 가장 묵시적인 특성을 띤 성경 구절조차도 천국의 현실적인 실체를 인정하고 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천국에 대한 묘사들, 에스겔서, 이사야서, 다니엘 같은 경우에는 천국에 대한 묘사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언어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진짜 있는 곳인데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너무 영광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기록한 것이다. 이거는 현실에 있는 정말 하나님의 계시를 기록한 것이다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에스겔의 환상, 천국을 극적으로 묘사한 성경 본문 가운데 하나가 에스겔서에 있다. 에스겔은 놀랍게도 환상을 통해 천국의 광경을 보게 되었다. 그는 천국과 하나님의 보좌의 형상을 생생하고도 자세하게 묘사했다. 에스겔 일 장 전체를 읽어보자. 서른째 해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갈대아 땅 그발 강가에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폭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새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그 사방 날개 밑에는 각각 사람의 손이 있더라. 그 네 생물의 얼굴과 날개가 이러하니 날개는 다 서로 연하였으며 갈 때에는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 행하며 그 얼굴들의 모양은 넷의 앞은 사람의 얼굴이요 넷의 오른쪽은 사자의 얼굴이요 넷의 왼쪽은 소의 얼굴이요 넷의 뒤는 독수리 얼굴이니 그 얼굴은 그러하며 그 날개는 들어 펴서 각기 둘씩 서로 연하였고 또 둘은 몸을 가렸으며 영이 어떠한 쪽으로 가면 그 생물도 그대로 가되 돌이키지 아니하고 일제히 앞으로 곧게 행하며 또 생물들의 모양은 타는 숯불과 횃불 모양 같은데 그 불이 그 생물 사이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며 그 불은 광채가 있고 그 가운데에서는 번개가 나며 그 생물들은 번개 모양같이 왕래하더라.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에 따라 하나씩 있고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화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들이 갈 때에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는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 그 생물들이 갈 때에는 바퀴들도 그 곁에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음이라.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이들도 그 곁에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음이더라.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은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에 모양은 단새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위의 본문은 천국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묘사하고 있다. 우리는 에스겔이 묘사하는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없다. 물론 기록을 남긴 에스겔 자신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그는 성령의 감동으로 유한한 인간의 언어와 지성의 범주 안에서 최선을 다해 자신이 목격한 것을 묘사했다. 그는 영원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보좌 주위에서 무지개가 사방으로 찬란한 빛을 발산하는 광경을 보았다. 이런 상징 언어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 에스겔의 환상에 언급된 모든 표현의 의미를 찾으려고 노력한다. 예를 들어 내가 참고한 한 자료는 천상의 생물들이 지닌 얼굴들 모양을 이렇게 설명한다. 사자는 권위와 능력을, 사람은 지성과 의지를, 소는 인내심과 헌신을, 독수리는 신속한 판단을 각각 의미한다. 하지만 우리는 아무 설명도 주어지지 않는 상징 언어에 너무 많은 의미를 부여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상징 언어는 해독이 필요한 암호가 아니라 인간의 생각으로 도무지 헤아릴 길이 없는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과 권능 및 천국의 완전함과 아름다움을 전체적으로 강조하는 데 그 목적이 있다. 세부의 내용을 일일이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천국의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것이 에스겔의 목적이었음을 익히 알 수 있다. 한 몸이 되어 일제히 움직이는 바퀴, 번쩍이는 번갯불, 찬란하게 빛나는 보석들, 눈부실 정도로 밝은 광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이렇듯 천국에 관한 에스겔의 증언을 모두 이해할 수 없지만 우리는 천국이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영광스러운 곳이라는 암시를 받을 수 있다. 우리가 천국의 모습, 또 성경에 나오는 상징적인 언어들을 다 이해하거나 그것을 해석할 수 없는 게 많다. 그러나 여기서 에스겔이 중요하게 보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곳이고 그 천국의 중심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라는 거예요. 이 모든 어려운 언어와 표현들이 천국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좋은 곳이다. 우리가 그곳에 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이 땅의 것을 너무 사모하지 말고 이 땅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걸 전달해 주는 게 에스겔서의 중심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 땅이 전부가 아니다. 천국이 있다. 너무 영광스러운 곳이고 그곳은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예비하신 본향이다. 그곳을 우리가 기대하자. 이것이 우리가 천국을 바르게 소망하는 자라는 거예요.